당신은 너무 생생한 꿈에서 깨어나 현실보다 더 현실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밤의 속삭임, 춤추는 이미지, 그리고 퍼밀리어한 존재가 당신 곁에 있는 듯한 느낌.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꿈 뒤에 숨겨진 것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단지 우리의 잠재의식의 조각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감히 탐험하지 않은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천사들의 호출일까요? 영적인 신호는 미묘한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때때로 반복되는 숫자, 예상치 못한 순간에 나타나는 새, 혹은 필요한 말을 딱 들을 때 흘러나오는 음악. 그들은 불확실성의 안개 속에서 빛나는 작은 등대와 같습니다. 천사들은 그들의 신성한 빛으로 항상 우리 곁에 있으며 사랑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고 꿈을 통해 그들은 자주 소통하며 숨겨진 진리를 드러내고 잠들어 있는 감정을 깨웁니다. 하지만 만약 이 꿈들이 당신의 더 깊은 의구심을 드러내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꿈에 나타나는 그 사람이 정말로 당신을 걱정하고 있는지 궁금해질 때는 상대방이 당신을 생각하고 있을지 아닐지에 대한 두려움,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 것이든 열지 않을 것이든 이러한 불확실성은 마비 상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충족되지 않은 기대의 순환 속에 갇힌 것처럼 느끼며 원하는 것과 두려워하는 것 사이에서 망설일 수 있습니다. 의구심은 당신의 진정한 본질의 빛을 가리는 그림자처럼 퍼져나옵니다. 가끔 이 꿈들이 당신의 마음에서 나오는 단순한 메시지가 아니라 당신을 계속 꿈꾸고 있는 그 사람에 대한 천사의 호출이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미지 하나하나, 감정 하나하나가 시간을 초월한 사랑의 존재를 상기시키는 것이라면, 그리고 더 나아가 이것이 행동할 기회라는 것을 천사들은 당신에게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혹시라고 궁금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무엇이 될 수 있는지를 경험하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러면 당신에게 도전합니다. 스스로를 들여다보세요. 다음 단계로 나설 준비가 되었는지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사랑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불확실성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진정 중요한 것은 행동할 용기입니다. 당신은 두려움이 당신의 이야기를 규정하도록 허용할 것인가요? 아니면 진정한 사랑의 가능성에 뛰어들 것인가요? 선택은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행동할 시간은 지금입니다. 꿈이 그저 꿈이 되지 않도록 하세요. 당신의 것이 될 수 있는 현실에 깨어나세요.
당신은 또한 친숙한 존재가 당신의 영혼을 어루만지는 듯한 생생한 꿈에서 깨곤 했나요? 당신이 단순히 꿈을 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더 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메시지, 확인을 받고 있는 듯한 느낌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진실은 우주가 당신에게 미세하지만 강력한 방식으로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신호는 당신의 주변에 있으며 그중 많은 신호는 꿈, 직관, 동시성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는 당신이 혼자가 아님을 깨닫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천사들은 그들의 무한한 지혜로 이런 신호를 통해 소통합니다. 그들은 이백이십이와 같은 반복된 숫자로 나타날 수도 있고 의문에 대한 답이 갑자기 나타나는 예기치 않은 순간의 명료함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당신은 심지어 뒷밭에서 오싹함을 느끼고 당신의 존재를 가로지르는 감정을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 당신의 귀에 속삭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성한 사랑의 메아리입니다. 당신이 안내를 받고 지지를 받고 있다는 확신입니다. 하지만 종종 삶은 우리에게 의심을 불러일으키는 도전을 가져옵니다. 당신은 정말로 이 안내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 자문할 수도 있습니다. 두려움, 불안, 차단 요인은 당신과 천사들이 보내고자 하는 신호 사이에 장벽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그토록 찾고 있는 답이 당신의 손 안팎에 있는데, 그러나 당신이 손을 뻗는 것을 주저하고 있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요? 위험을 감수하고 미지의 세계에 마음을 열어야 할 두려움이 당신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만약 제가 당신에게 이 두려움이 사실 변혁의 직전에 있다는 신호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당신이 안고 있는 의심은 빛이 비추기 전에 그림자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육안으로 보는 것 이상의 것을 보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당신의 꿈, 당신의 밤을 계속 침범하는 그 사람은 단순한 과거의 메아리가 아니라는 것을 알리고 싶어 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행동을 취하라는 호출이며 당신 안에 있는 힘을 기억하라는 메시지입니다. 이제 제가 묻습니다. 당신은 이 호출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사랑은 기다리지 않으며 지나가는 매 순간은 사라지는 기회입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은 당신은 행동할 수 있도록 스스로를 허용할 것인가? 내면을 바라보고 자신의 힘을 인정할 때 당신이 열망하는 변화가 당신의 손 닿는 곳에 있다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이 당신을 의심의 사이클에 가두지 않도록 하세요. 행동을 선택하고 변화를 선택하세요. 이것이 당신의 이야기를 다시 쓸 수 있는 기회이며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마법을 포용할 수 있는 순간입니다. 우주는 듣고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요? 꿈에서 깨어나 현실이 왜곡되어 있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마치 당신이 잠자는 동안 겪었던 일이 지금 당신을 둘러싼 낮의 빛보다 더 진실한 것처럼요. 가끔 우리 안에는 해결되지 않은 감정의 메아리가 존재하며 우리가 떨어져 있을 때에도 지속되는 연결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연결은 꿈에서 나타나 사랑하는 존재들을 불러내며 그들이 멀리 있지만 여전히 우리의 마음 가까이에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천사들은 그들의 신성한 빛으로 끊임없이 소통하려고 합니다. 그들은 반복되는 숫자와 같이 미세한 신호를 통해 갑자기 나타나는 흰 깃털이나 어깨의 부드러운 터치의 느낌 등을 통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알림입니다. 그들은 우리 자신과 우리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대한 숨겨진 진실을 드러냅니다. 당신은 이 꿈들이 단순한 환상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이들은 메시지일 수 있으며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에 대해 더 깊이 바라보도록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이 생깁니다. 우리의 존재를 휘감고 있는 그 그림자는 현실에 대한 인식을 왜곡합니다. 마음을 열고 사랑에 다시 드러내는 것에 대한 두려움, 부족할까봐 두려움이 느껴집니다. 이러한 감정은 우리를 눈멀게 하여 우리 주변에 있는 아름다움, 천사들이 우리가 인식하길 원하는 아름다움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당신의 내면의 목소리가 속삭일 수 있습니다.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그러나 진정한 실패는 시도하지 않는 것일 수 있습니다. 당신이 이러한 두려움에 의해 당신의 삶이 지배받게 된다면 당신은 무엇을 잃게 될까요? 만약 당신에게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그 꿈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그 사람의 존재는 단순한 과거의 메아리가 아니라 현재의 부름일 수도 있다고요. 당신의 이야기를 다시 쓸 수 있는 드문 기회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어떤 것이었던 것을 상기시켜주는 것뿐만 아니라 여전히 될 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 사람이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으며 그 감정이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여전히 타오르고 있다고 알게 된다면 당신은 무엇을 할까요?
그리고 만약 당신이 장벽으로 보는 것이 사실은 변화로 가는 포탈이라면 어떻게 할까요? 이제 당신에게 도전합니다. 내면을 들여다보고 자신의 불안과 마주하세요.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진정으로 당신을 행동하지 못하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잃는 것이 두려운 것은 무엇인가요? 사랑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매일은 연결될 수 있는 새로운 기회이며 마음을 열고 천사들의 빛이 당신의 길을 비추도록 허락하는 시간입니다. 두려움이 계속해서 당신의 현실을 정의하게 할 것인가요? 아니면 당신의 마음이 갈망하는 것에 한 걸음을 내딛겠다는 결정을 내릴 것인가요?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 그리고 지금이 그 순간입니다. 마치 매우 생생한 꿈에서 깬 듯 그 감각이 공중에 떠 있는 것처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사라지기를 거부하는 섬세한 향기처럼요. 익숙한 존재, 당신이 닿을 수는 없지만 깊이 느끼는 무언가의 속삭임. 그 사람이 가까우면서도 멀게 느껴지면서 당신의 마음속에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시선 너머의 세계에서 전해지는 메시지처럼요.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천사들은 항상 우리 주위에 존재하며 우리가 종종 무시하는 섬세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순간에 흐르는 노래일 수도 있고, 당신의 길에 나타나는 흰 깃털, 또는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고집스러운 생각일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신호들은 우리가 혼자가 아님을 알려주는 작은 기억들처럼 우리를 위해 중재하는 더 큰 힘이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그들은 숨겨진 진리, 깊은 연결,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마음이 갈망하는 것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만약 지금 당신이 길을 잃었다고 느낀다면 어떻게 될까요? 의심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서 행동하지 못하게 되는 경우에요. 당신은 그 사람이 진정으로 당신을 걱정하는지 아니면 당신의 감정이 외로운 마음의 환상일 뿐인지 궁금해합니다. 마음을 열고 취약해지는 것이 두려움으로 다가올 수 있으며 이는 마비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불확실성의 순환에 갇혀 다음 단계를 내디딜 수 없는 느낌을 받을 것입니다. 이제 천사들이 당신에게 어떤 본질적인 것을 보여주려고 하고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만약 드러나는 진리가 그 사람 또한 당신을 꿈꾸고 있다는 것이라면 그녀가 자신의 두려움과 불확실성의 그물에 갇혀 당신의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그게 바로 당신의 마음뿐만 아니라 그녀의 마음도 열 수 있는 열쇠입니다.
이건 당신이 느끼는 것만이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연결에 관한 것입니다. 행동할 마지막 기회일 수 있으며 여러분이 스스로 만든 장들을 깨뜨릴 수 있는 순간입니다. 이제는 반성할 시간입니다. 사랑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매 순간이 소중하며 기회는 반복되지 않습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이 진실을 살게 될까요? 아니면 또 하루를 무엇이었을까 하고 고민하며 보낼 건가요? 선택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결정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내면을 바라보고 천사의 빛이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도록 할 시간입니다. 이제 당신은 무엇을 할까요? 당신은 생생한 꿈에서 깨어나 더 깊은 무언가가 드러날 것 같은 감각을 느낀 적이 있나요? 현실과 꿈의 세계가 얽혀 당신의 마음에 지울 수 없는 자국을 남기는 그 느낌 말입니다. 고요한 밤, 어둠 속에서 등불처럼 빛나는 달 아래에서 당신의 잠재의식이 예기치 않은 길로 인도하는 모습을 상상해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당신 곁에는 존재가 있으며 두 세계 사이에서 흐르는 에너지가 미세하지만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꿈은 포털이며 당신과 내면의 자아 사이의 비밀 언어입니다. 꿈은 숨겨진 두려움과 열망을 드러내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자주 무시하는 진실을 드러냅니다. 천사들은 그 꿈을 통해 속삭이며 숨겨진 것뿐만 아니라 당신 앞에 있는 것까지 밝혀냅니다. 잠자는 동안 느끼는 모든 이미지, 모든 소리, 모든 감정은 당신의 영적 여정을 구성하는 퍼즐 조각입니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당신의 꿈은 당신에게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어떤 신호를 무시하고 있었나요? 그런데 인생은 종종 우리를 의심과 불안의 미로에 빠뜨립니다. 당신은 내적 갈등을 겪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생각에 스며드는 의구심과 싸우고 있습니다. 미지의 것에 대한 두려움은 마비할 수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실패한다면, 만약 변화가 괴롭다면, 이러한 질문들은 당신을 진정한 자아에서 멀어지게 하는 벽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어둠은 단지 빛이 없는 상태일 뿐입니다. 바로 그 불확실성의 공간에서 천사들이 다가옵니다. 당신의 길을 비춰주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당신에게 자주 꿈꾸는 그 특별한 사람과의 꿈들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사실 그것들은 당신의 내면에서 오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연결은 육체적인 것을 넘어섭니다. 그것은 행동으로 나아가라는 부름입니다.
꿈은 당신에게 그 사람이 당신을 생각하고 있으며 당신들 사이에 무시할 수 없는 에너지가 흐르고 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우주는 당신을 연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다음 단계를 내디디는 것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변화의 발견을 눈앞에 두고 있을지도 모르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과 다시 연결될 기회를 얻고 있습니다. 이제 내면을 바라보세요. 질문해보세요. 당신은 이러한 메시지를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그것에 대해 행동할 준비가 되셨나요? 사랑과 소중한 연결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선택의 순간에 있을 수 있으며 진실은 각 순간이 변화의 기회라는 것입니다. 당신은 우주가 당신의 길에 놓인 것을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당신의 불안에 갇혀 있을 것인가? 결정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당신이 선택한 것은 세대를 초월해 울려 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깨어나십시오. 들으십시오. 그리고 실현하십시오. 당신은 한밤중에 깨어나는 자신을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어둠 속에서 심장이 고동치는 소리가 들리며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꿈에서 벗어나는 것처럼 그 익숙한 얼굴, 그 깊은 눈빛, 눈을 감아도 계속해서 당신의 마음속에 떠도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단지 당신의 기억의 메아리일까요? 아니면 이 부름 속에 더 깊은 무언가가 있는 걸까요? 천사의 신호는 종종 꿈이라는 변 disguise로 나타나며 우리가 아직 손에 닿지 않는 현실의 조각들입니다. 그들은 우리의 귀에 속삭이며 불확실성의 안개를 뚫고 우리를 인도합니다. 누군가에 대해 꿈을 꿀 때 그것은 단순히 욕망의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회이며 듣기를 요청하는 신성한 메시지입니다. 천사들은 당신과 연결하려 하고 있으며 아마도 당신이 묻어두거나 무시했던 감정을 일깨우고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모든 것이 어둠으로 덮여 있을 때에도 길이 있고 빛이 있다는 것을 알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러다 보면 갈등의 장에 들어서게 됩니다. 때때로 이러한 꿈들은 우리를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이러한 감정이 솟아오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지의 세계에 마음을 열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은 심지어 가장 용감한 마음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다시 상처받으면 어떻게 하나요? 당신의 감정이 상대방에게 전달되지 않을 경우는요? 이러한 두려움은 우리를 얽매인 사슬로 변모시켜 천사들이 드러내고자 하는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것을 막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제가 당신에게 이 꿈들이 단순히 과거의 메아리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한 초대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어둠을 가르는 밝은 빛을 상상해 보세요.
당신이 고려하지 않았던 길을 비추고 있습니다. 당신이 두려워하는 것이 사실은 당신의 자유를 여는 열쇠일 수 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에게 과거를 상기시키기 위해 여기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무엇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위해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각 의심과 망설임이 변장된 기회임을 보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고통을 분명함으로 당신의 두려움을 힘으로 변모시킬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제 행동할 때입니다. 불확실성에 얽매일 것인지 아니면 당신의 꿈의 빛이 당신을 인도하도록 허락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드러나는 것에 마음을 열 준비가 되었나요? 사랑은 기다리지 않습니다. 진리는 연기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마음속에서 춤추는 이 비전들에 대해 당신은 무엇을 할 것인가요? 지금 행동할 것인가요? 아니면 삶의 나머지 시간을 무엇이 될 수 있었는지 질문하며 보낼 것인가요? 결정은 당신의 손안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의 의심에 맞설 시간입니다. 깨어나고 천사들이 제공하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당신은 생생한 꿈에서 깨어나 그것이 단지 당신의 마음의 투영이 아니라 우주로부터의 직접적인 메시지라고 느껴본 적이 있습니까? 어둠 속에서 드러나는 미묘한 존재, 조용한 공간에서의 속삭임처럼 그 느낌은 단순한 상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름이며 물리적인 것을 초월하고 당신의 영혼에 닿는 연결입니다. 당신은 이 꿈을 침범하는 사람이 단순히 당신을 꿈꾸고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아직 이해하지 못할 방식으로 소통하려 하고 있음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영적 신호는 마치 밤하늘의 별들처럼 어둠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 빛나고 있습니다. 때때로 그들은 반복하는 꿈, 환상 또는 불가능해 보이는 동시성의 형태로 나타납니다. 이러한 현상은 천사들의 메시지와 같아 우리가 분명한 것을 넘어 보도록 격려합니다. 당신은 그 사람을 생각할 때 에너지를 느낄 수 있으며 논리를 초월하는 설명할 수 없는 연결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실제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신은 어떻게 이 신성한 소통을 해독할 수 있을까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겪는 갈등이 있습니다. 두려움이 희망과 얽혀 복잡한 의심의 미로를 형성합니다. 당신은 다시 아프면 어쩌지? 또는 혹시 단지 환상일까? 라고 스스로에게 물어볼 수 있습니다. 망설임은 마비를 일으키며 당신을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일상에 갇히게 만듭니다. 행동한다는 생각은 두렵고 이 연결에 마음을 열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한 불확실성은 압도적입니다. 마음은 안전을 추구하지만 영혼은 자유를 갈망합니다. 하지만 당신에게 진정한 변화는 당신이 그 두려움을 넘기로 결정하는 순간 시작된다고 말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신이 연약함을 약점이 아니라 진정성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으로 본다면요. 천사들이 우리와 소통할 때 그들은 우리가 듣고 싶어하는 것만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필요한 진실들을 드러냅니다. 당신을 꿈꾸는 그 사람은 단순히 과거의 메아리가 아닙니다. 이는 새로운 시작을 위한 초대입니다. 그 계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지 않습니다. 그것은 삶의 불완전함 속에서 꽃을 피웁니다. 이제는 당신의 차례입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당신은 마음을 열고 이 연결이 현실이 되도록 허락할 준비가 되었나요? 용기로 보살펴진 사랑은 당신의 삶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해야 할 일은 행동을 촉구하는 초대입니다. 두려움이 당신의 선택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세요. 깊게 숨을 쉬고 내면의 진실을 찾고 첫 발을 내딛는 것을 허락하세요. 인생은 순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것은 어떤 특별한 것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경험을 살도록 허락할 것인가요? 아니면 그것이 어떻게 되었을지를 계속해서 묻는 삶을 살 것인가요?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